김민석 국무총리가 너무나 허술하다는 게 지금 심각할 정도로 느껴져요. 김민석 국무총리는 진짜 잘못했어요. 이번에 그래도 분화방처럼 달려든 사람들이 있으면 그 사람들은 욕망에 눈이 멀어서 굉장히 신뢰가 떨어지는 어, 이런 열린공감 티비 발이나 또는 장윤선의 편의점 발 이슈에 올라타서 자신의 운명을 걸면 안 됐었는데 그래도 걸었어요. 근데 이거 일 분만 생각해도 웃기는 얘기다라는 거 알 수 있거든요. 근데 김민석 국무총리는 이러면 안 됩니다. 미실에서 드라마 이런 대사 나오잖아요. 다른 사람은 다 그래도 됩니다. 그래도 내 사람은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총리는 그래도 마지막까지 흔들리면 안 되는데 어제 대정부 질문에서 김민석 국무총리는 이런 일각에서 제기된 그런 대법원장 관련 의혹에 대해 듣고 사안을 얼핏 봤지만 충격적이다. 사실이라면 국민의 신뢰에 치명적인 상처를 줄 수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한다. 이게 어떻게 충격적입니까? 근거가 없고 그리고 또 이 정황상 불가능한 조합인데 이것이 어떻게 충격적이라는 판단을 할 수 있습니까? 총리님, 대한민국 총리라는 분께서. 그러면서 결국 대통령실에 부담을 줄 수밖에 없는 말이 어제 쏟아졌고 총리의 발언이다라고 하니 인터뷰를 사용하여 그 레거시 미디어인 엠비씨는 이를 리포트로 제작을 하고 그 다음에 민주당은 다 오늘 아침 일괄 총포를 쏘아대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정청래 대표, 뭐 전현희 의원, 추미애 법사위원장 뭐 다 앞다퉈서 어, 정청래 대표 같은 경우는 이제 조희대 대법원장한테 본인의 명예를 그나마 유지할 길이 뭔지 현명하게 판단해 보기 바란다.
네.
거의 이 정도면 겁박 아니에요? 이 지금 조희대 대법원장한테 어, 엊그저께인가 또 누군가 사법부를 살리려면 당신이 물러나라는 취지로 누가 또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네.
이 정도면 그냥 사퇴하라 정도가 아니라 네가 사퇴 안 하면 네 애들의 어? 등굣길이 정말 어? 무사하지 않을 거야 라고 그 엄마 부모한테 협박하는 그런 협박범 같은 느낌이 날 정도로 좀 말이 너무 저급해지는 거 아닙니까?
음.
이거는 조희대 대법원장 개인에 대한 겁박이 아니에요.
예.
그럼요.
조희대 대법원장은요, 지금 대법원장 하기 싫을 거예요.
예.
그럼요.
어.
나는 그냥 물러나서 조용히 살고 싶다.
예.
그 다음에 어디 뭐 석좌 교수라도 할, 하면서 여생을 보낼 생각이었는데 이제는 그것도 필, 필요 없다.
이제는 그렇죠.
그러실 거예요, 제가 봤을 때. 그런데 만약에 조희대 대법원장이 이런 식으로 해서 물러나면 대한민국의 사법부는 죽습니다.
아니, 지금 그래서 더더군다나 이제는 조희대 대법원장이 어떤 이유를 대서라도 대법원장에서 물러나거나 어, 여기서 그 의지를 꺾는 모습을 보여서는 안 되는 국면까지 온 것
그렇죠.
그 다음에 그 대한민국 사법부가 죽으면요, 대한민국의 삼권 분립의 한 축이 무너지는 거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요, 대한민국의 국가 시스템 자체가 무너지는 거예요.
같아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나라 재판은 어떻게, 어떻게 되는가? 옛날 조선시대 때는요, 재판을 누가 했느냐? 사또가 했어요.
예.
그렇죠.
원님이 했어요.
예.
네.
그래가지고 나온 게 원님 재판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때는 입법은 뭐 제대로 뭐 그 있지도 않았고 결국은 행정과 사법이었는데 그게 하나로 일치되어 있지 않았습니까? 원님이 행정도 하고 원님이 재판도 하고 그랬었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대한민국은 실질적으로 백 년 전, 이백 년 전으로 돌아가게 되는 건데 조선의 끝이 어땠습니까? 조선의 끝은 일본 식민지였잖아요.
대법원이 무슨 이야기를
예.
그러니까 제대로 된 시스템이 망가져 버리면 그러면 국가가 휘청휘청거리는 거는 시간 문제인 거고요. 그러니까 조희대 대법원장은 진짜 본인은 괴롭고 그냥 아 더럽고 치사하다 이런 마음이 들, 그 들지도 모르겠지만 지금 저 자리에 있는 것만으로도 저 자리를 지켜야 되는 게 본인의 소명이다. 그 다음에 만약에 대법원장의 임기가 그 법원 조직법에 규정되어 있었으면 그러면 아마 민주당은 그 법, 법원 조직법 개정했을 거예요.
예. 고쳤겠죠?
그 방통위법 개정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 이진숙 위원장 이제 좀 있으면 쫓겨나지 않겠습니까?
네.
방통위를 없애고 비슷한 이름의 다른 걸 만들어서 자, 기관 없어졌으니까 너 나가 이랬잖아요.
그런데 지금 대법원장과 대법관의 임기는 헌법에 있어요.
헌법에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할 수도 없다. 헌법을 개정하기 전까지는.
음.
그러니까 저렇게 말도 안 되는 그러한 그 모욕적인 그런 이야기까지 하면서 나가라 나가라 뭐 너 편하게 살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를 계속하는 것 같은데 만약에 지금 그 조희대 대법원장이 꺾이면 그거는 진짜 역사에 사법부의 역사에 조희대 대법원장은요
음. 그렇죠.
예.
그 사법시험도 일찍 붙어가지고 이십 대 때부터 판사하셨던 분이에요.
음.
이제 내일 모레면 칠십인데 거의 뭐 한 사십 년 오십 년 가까이 판사만 주구장창 하셨던 분인데 그런 그 법원에다가 아주 치명적인 그러한 위-, 그 결과를 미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누구보다도 조희대 대법원장이 잘 아실 것이다 생각.
예.
그러니까요. 잠시 뒤 여섯 시에 기자회견 내용을, 아니, 기자들에게 질의응답을 하는 내용을 두고, 어, 댓글로 여러분들이 아, 어떡하지? 뭐 사퇴한다는 얘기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걱정을 하시는데 제가 절대 그렇지 않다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절대 그렇지 않고 이 의혹 제기는 부당한 것이다 라고 말할 거거든요. 어, 제 예상이 맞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지금 눌러서 천 개 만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벌써 오백 개 넘었거든요. 어제 부승찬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제기한 의혹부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모임 자리에서 조희대 대법원장이 무슨 얘기를 했냐. 이재명의 사건이 대법원에 올라오면 대법원에서 알아서 처리한다고 했다고 합니다. 이 주장의 진위 여부는 확인되지 않고 있는데 부승찬 의원은 이렇게 말했어요. 사실이면 사법부가 대선판에 뛰어든 희대의 사건이다. 조희대 어, 대법원장의 이름을 따서 희대의 사건이라고 한 것 같아요. 그러면서 수사가 이루어져야 한다라고 했는데 김민석 총리는 아, 충격적인 내용이고 사실이면 국민 신뢰에 치명적인 상처를 줄 것이다. 진위가 정확히 밝혀지는 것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아는 한덕수 총리 이렇게 곧장 의견을 내는 데 있어서 나는 그 사람 알지도 못한다. 그런 모임 간 적도 없다라고 곧장 의견을 냈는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거짓말을 할 사람도 아니고 브리핑 이런 자료를 낼 사람도 누군지를 아는데 정무적 판단 하에 깔끔하게 일처리를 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두 번째.
다시 한번 이제 그걸 짚어드리면 참석자로 지금 의혹 그 저희가 보기엔 굉장히 말도 안 되는 부자연스러운 그래서 멤버 구성이 영 말이 안 된다고 보이는 그 참사, 참석자로 지목된 사람 중에 정상면 전 총장은 한 전 검찰총장이죠.
네. 음.
언론과의 통화. 조희대 대법원장과 일면식도 없다. 하도 허무맹랑한 얘기라 처음 제-, 제기했을 당시에도 웃고 넘겼다.
그렇죠.
이렇게 반론했고 한덕수 총리 측은 한덕수 총리의 직접 입은 아니고 측은 한 전 총리는 헌재의 윤 전 대통령 탄핵 이전 이후를 막론하고 조희대 대법원장과 회의나 식사를 한 사실이 일체 없다. 개인적 친분도 전혀 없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렇죠. 네.
예.
저는 차마 정상면 전 총리한테 아, 총리님 요거 만나셨어요? 라고 말하면 아니 제정신이가 이럴 것 같아가지고 전화를 못 드렸는데 문화일보 인터뷰를 한 거 보니까 웃고 말았다라고 했거든요. 이게 진짜 기가 막힐 때 쓰는 표현이에요. 진짜 기가 막힐 때 <laughs> 내가 참 웃고 말았다. 참. 에휴 짚어야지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아 이거 보니까 어, 체조에 제대로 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직접 전화는 안 했습니다. 속이 다 뻔히 보이니까요. 자, 세 번째, 어, 특검도 관련해서 입장을 하나 밝힌 게 있는데 오늘 브리핑에서 특검의 입장을 우리가 느낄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거기서 뽑아봤습니다. 특검이 어, 이 질의응답에서 이 만남과 관련해서 자꾸 조사를 해야 된다, 특검이 이거를 수사를 해야 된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관련된 내용 좀 있습니까? 그랬더니 우리가 그거를 알아보지 않았지. 근데 관련된 고발은 있었거든? 우리한테 고발이 들어오긴 했어. 근데 이게 우리 내란 특검이잖아. 근데 우리 카테고리에 이게 속하는지 잘 모르겠는 거야. 그래서 국회에 판단하라고 돌려보냈어. 취급하기도 싫다는 거예요. 여기, 여기 담그기도 싫다. 그렇기 때문에 조희대 대법관도 똑같은 대법원장도 똑같은 연장선상에서 오늘 여섯 시에 그 부승찬 의원과 김민석 총리가 얼굴을 가려야 되는 상황이 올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네.
자, 특검, 내란 특검에서 조희대 대법원장 관련된 고발장을 갖고 있긴 하다.
책임을 져야죠, 이제.
그런데 현 단계에서 수사에 착수할 만큼 그런 건 없다.
그렇죠.
이런 입장이 나왔어요. 평소 특검에서 보이는 적극성에 비했을 때 지금 이 자세는 이 의혹은 특검도 이렇게 뭐 함부로 확 물고 가기엔 좀 부담스럽다, 그, 그런 부담스럽다 그런 느낌 아니에요?